자, 그 다음 I don't know. 그 다음 if 21번에 2번이겠다. 그죠? 이거는 아까 앞쪽에서도 했던 것 같다. 자, 데카르트는 철학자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이야. 자, 궁금했습니다. 그 다음에 if나 whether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did 때문에 안 되는 거지. 이렇게 주어, 동사의 순서로 그대로 와야 돼요. 그래서 파리, 여기서 fly는 파리를 얘기하는 거야. 똑같은 장소에 두 번 착륙하는지. 그 다음에 23번. 23번에 적절하지 않은 건 2번이겠죠. 자, 아까 앞쪽에도 쌤이 얘기했는데 why는 의문사이면서도 접속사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절에서는 의문사, 주어, 동사의 순서로 써줘야 돼. 그러니까 did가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가 주어가 나오고 시제가 과거니까 liked 이렇게. 그다음 24번. 자, 나에게 말해줄 수 있겠니? 그녀가 너를 그녀의 파티에 초대했니? 그러니까 뭐 whether 들어간다라는 거 일단 찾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시제가 과거였죠? 그 다음에 의문사 주어 동사. 그러니까 4번. 여기 과거였다는 거 기억합시다. 그 다음 25번. 적절한 답 두 개. 나에게 말해줄 수 있겠니? 적절하지 않은 거 4번하고 5번이 되겠죠. 여기는 does 빠져야 되고, 여기 looks. 그 다음에 여기는 be동사가 이렇게 가서 너가 얼마나 오랫동안 여기에 있었는지, 그녀는 어떻게 생겼는지. 여기서 what하고 like가 합쳐지면은 그 의미는 어떻게, 그 다음에 이 look은 뭐뭐해 보이다야. 합치면은 그녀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그 다음 26번. 자, 26번의 답은 여기서 2번이 되겠다. 여기는 if나 whether가 들어가야 되고요. 나머지는 전부 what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what은 뒤가 불완전해야 돼. 근데 중학교 때는 완전 불완전 이게 좀 힘드니까 해석으로 찾아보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서 무엇이 너에게 happen 발생했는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는 동사가 있으니까 여기 주어가 없어. 그 다음에 여기에는 be동사가 여기 있는데 주격 보어가 없어.
여기도 what이 들어가면서 나는 알고 싶어. 진실이 무엇인지를. 여기는 우리가 알게끔 해라. 너가 배운 것을. 여기는 또 목적어가 없죠. 여기도 what이 들어가면서 요거는 25번에서 배웠던 what하고 like가 합쳐지면은 how처럼 해석한다 그런지 너의 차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나는 몰라요. 그런데 여기 whether는 if나 whether는 뒤에가 완전합니다. 근데 좀 중학교 때 쉽게 푸는 방법은 해석으로 풀면 좋기는 해요. 스토리가 주어, be동사. 근데 be동사 뒤에는 목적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주격보어. 여기 아까 밑에 3번도 주격보어라 그랬죠? 자, 27번. 그녀는 나에게 물어봤어요. 26번이랑 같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나머지는 다 whether가 들어가 줘야 돼요. 여기는 if는 안 돼. 주어 자리에 사용될 때는 if를 못 쓴다 그랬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뒤에 보니까 동사부터 축하하다, 그녀의 생일을 축하하다, 뭐가 없냐? 주어가 없어요. 여기에는 who가 들어가서 누가 그녀의 생일을 축하했는지를 그녀가 나에게 물어봤습니다. 요게 제일 어울린다라고 보면 되겠다. 그 다음 28번. 자, 여기에서는 나머지는 다 if나 whether가 들어가주면 되겠는데 여기에서는 what이 들어가 줘야 되겠고요. 구조를 보니까 그 구절이 의미하는 것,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불완전하기 때문에 5번이 답이 되는 거야. 그 다음 29번. 여기서도 아까 28번하고 똑같이 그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기도 목적어가 없다. 그래서 불완전하기 때문에 if나 whether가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자, 30번. 30번의 답은 1번. 어떤 사람도 몰라요. 누가 그것을 만들었는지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의문사 다음에는 간접 의문문에서는 이게 간접 의문문, 이제 간접 의문문 말고 직접 의문문은 상대방한테 그냥 물어볼 때, 너 누구 좋아하니? Who do you like? 이런 식으로 직접 물어볼 때, 그럴 때 사용하는 거는 직접 의문문이고, 간접 의문문은 다른 절과 같이 쓰이는 거. 어떤 사람도 몰라요. 누가 그것을 만들었는지 이렇게 다른 문장 속에 들어가 있지? 이럴 때 간접 의문문이라 그러는 거야. 자, 여기는 is가 여기로 가야겠죠? 주어, 동사의 순이니까. 그 다음 여기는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지. 여기도 is가 뒤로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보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지? 이거는 삼형식 완전이에요. 그래서 what은 안 되고 what은 아까 불완전할 때 쓴다라 그랬지? what이 아니라 if 나 whether. 그가 개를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 너 아니? 자, 31번. 31번의 답은 3번. 자, 여기서도 보면은 의문사 들어간 다음에 주어 동사야. 그러니까 did가 여기 빠지고 이걸 갖다 써. 여기는 old는 아까 how old 합쳐져 있다 그랬죠? 일로 이동해 줘야 돼. 그 다음 여기도 여기는 that이 that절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지시 대명사로 사용하는 거야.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다음에 여기는 are가 이렇게 너가 무엇을 마시고 있는지. 32번. 32번에 3번. 어? 아니다. 자, 여기에서는 왜 3번이 틀렸냐면은 요 think라는 동사 때문에 그러는데 이런 think가 들어가 있으면은 의문 간 뒤에 따라 나오고 있는 간접의문의 의문사가 문장 맨 앞으로 이동해 가야 됩니다. 얘가 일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떤 동사들이 그러냐면은 think, believe, suppose, guess 요런 단어 think, believe, suppose, guess 나오면 의문사를 맨 앞으로 보낸다. 이거 법칙이야. 그냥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33번. 자, 33번에 5번. 여기서는 what about이 아니라 이렇게 의문사들 전치사가 이렇게 뒤로 가 있을 수는 없겠죠? 나 34번. 34번에 3번이 올바르고, 자, 그녀는 피터의 청력이 괜찮은지 아닌지를 궁금해합니다. 요에서는 아까 앞쪽에서 think, believe, suppose, guess 나오면 where이 문장 맨 앞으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where do you think the hospital is? 병원이 어디에 있다고 너는 생각하니? 그 다음 나오면은 주어 동사의 순으로 가라 그랬지? 그러니까 답이 올바른지 아닌지 나는 확신하지 못해요. 자, 여기는 일로 또 이동해야겠죠? 그녀가 차를 운전할 수 있는지 아닌지 나는 알고 싶어요. 여기 think, who가 앞쪽으로 간다 그랬어요. Who do you think will win the game? 네가 생각하기에는 누가 경기를 이길 거니?
자, 35번, 35번 볼게요. 자, 여기서 어색한 거는 2번이 잘못됐죠? 자, 나는 궁금해. 그녀가 도움을 필요로 하는지 아닌지. that이 아니라 if나 whether를 썼어야 됐겠지? 어. 자, 그 다음 36번. 36번의 답은 3번이에요. 자, 나는 알고 싶어요. 그가 우리 클럽에, 우리 동아리에 참가할지 아닐지를. 자, 여기에서는 if로 바꿔줘야 되겠고. 그래서 그 소문이 사실인지 아닌지 그녀는 나에게 질문합니다. 라고 해석해야 되고. 자, 2번은 너는 알고 있니? 그 회의가 어디에서 열릴지? 그때는 hold를 쓰는 게 아니라 be held를 써야 돼요. 그래서 be held 해가지고 개최되다. 회의가 어디에서 개최될지를 hold만 쓰게 되면은 hold의 의미는 붙잡다라는 뜻을 당연히 가지고 있죠. 두 번째로는 개최하다. 근데 여기에는 목적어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들어가서 그 회의가 어디에서 개최되는지를 너는 아니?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 모든 사람은 궁금합니다. 그녀가 김치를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나는 아직 결정하지를 않았어요. 내가 내일 무엇을 입어야 할지를. 의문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 들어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should가 이쪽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37번 1번하고 4번이 맞아요. 자, 나는 알고 싶어요. 누가 유리창을 깼는지. 자, 너가 믿기에 그녀에게 어제 무엇이 일어났을까? 자, 우리 배웠었죠? Think, believe, suppose, guess 있으면은 의문사가 맨 앞으로 가는 게 맞다는 거. 그래서 이럴 때는 think, believe, suppose, guess 이거 해석을 할 때는 너가 믿기에 이렇게 해석을 해줘도 돼요. 그래서 너가 믿기에 무엇이 그녀에게 어저께 일어났을까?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무엇이 그녀에게 어제 발생했다고 너는 믿니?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근데 2번은 think, believe, suppose, guess니까 who가 여기가 아니라 일로 이동했어야겠죠? 그래서 너가 생각하기에는 누가 그의 새로운 파트너가 될 거니? 그 다음 나는 궁금해하고 있어. 그가 지금 집에 있는지 아닌지. 의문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의 순으로 간다라 그랬죠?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나는 궁금해. 너가 여름방학 동안 무엇을 했는지. 여기도 의문사, 주어 동사 did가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를 did로 바꿔서 what you did. 네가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 나는 호기심이 있다. 궁금하다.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38번, 38번에는 1번이랑 5번이 잘못됐네요. 자, 여기서 의문사 주어 동사의 순서야. 그가 be from 하면은 출신이다. 그녀는 몰라요. 그가 어디 출신인지를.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자, nobody knows. 어떤 사람도 모릅니다. 언제 그 차 사고가 일어났는지. 자, 여기에서는 의문사 주어 동사야. 그 얘기는 두 동사를 굳이 쓸 필요 없습니다. 아니, 동사라 그러자. 안 씀. 그러니까 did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did를 꼭 쓸 거면은 여기에다가 did happen, happen에서 ed 빼면 그 강조 구문의 형태로는 쓸 수 있는데 그렇게는 잘 쓰진 않아요. 그 다음 39번. 자, 39번은 B, D, E 세 가지가 맞고요. 자, B, D, E는 맞는 거예요. 자, 무엇이 너를 여기로 데려왔는지를 나에게 말해줄 수 있겠니? 그녀는 심지어 나에게 말하지도 않았어요. 그녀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너 알고 있니? 주디가 기타를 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자, 그럼 A하고 C는 뭐가 잘못됐냐? 의문사, 주어 동사, who she is. 그녀가 누구인지 너 아니? 자, do you know? 너 아니? 누가 가장 많은 햄버거들을 먹었는지. 자, 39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현재 시제로 간다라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s를 붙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S, 그러니까 who를 누가 가장 많은 햄버거를 먹었는지는 한 명밖에 없겠지. 그지? 그러니까 가장 많은 햄버거니까 최상급이니까 한 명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좀 억지를 쓴다 그러면은 똑같이 가장 많이 먹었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뭐 10개씩 두 명이 먹었을 수도 있, 그럴 수도 있, 그렇게 뭐 할 수도 있는데 최상급은 대부분 한 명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 s를 붙여야 돼요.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과거 시제를 쓸 수도 있는 거지. 근데 who is는 안 된다. 자, 그 다음 40번. 자, 여기에서 인지 아닌지 그가 정직한지 아닌지 같은 거니까 해석해보면 알겠죠? 2번 같은 경우는 you may come, 너는 와도 돼. If you want to, 네가 원하면. 다른 거는 다 만약 뭐뭐라면인데 3번이 그는 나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녀가 was married 하면은 결혼한, 결혼하다. 결혼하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영어에서는 수동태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녀가 결혼했는지 아닌지. 자, 그 다음 요번에는 좀 몇 개가 더 있어서 9개 더 해야 되겠다. 자, 41번. 자, 여기에서 해석해보면 will be in trouble. 우리는 문제에 있을 거예요. 그 프로젝트가 내일까지 완료되지가 않는다면. 이거는 명사절 if가 아니라 부사절 if고 만약 뭐뭐 라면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을 찾는다라고 생각하면 돼. 해석으로 찾아보는 게 제일 좋고, 여기서 너가 너의 최선을 다하면 너는 성공할 거다. 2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그 답이 맞는지 아닌지 나는 확신하지 못한다. 너는 아니? 그녀가 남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나는 궁금해. 그녀가 파티에 올지 안 올지. 학생들이 선생님에게 물어봤어. 그들이 집에 가도 될 수 있는지 아닌지. 자, 42번. 42번의 답은 2번. 자, 여기는 만약 뭐뭐라면이고 그녀가 괜찮은지 아닌지 가서 확인해. 나머지는 다 인지 아닌지죠. 그 다음 43번. 자, 여기서도 어떤 부사절인지 명사절인지 너가 도와줄 사람을 필요로 하면 나는 일찍 갈 거야. 근데 여기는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나는 확신하지 못하다. 나머지는 다 인지 아닌지네. 자, 44번의 답은 2번입니다. 여기는 만약 뭐뭐라면. 자, 그래서 여기는 한이가 여보를 의미하는지 나는 그에게 물어봤다. 나머지는 다 인지 아닌지. 그래서 피터슨 씨는 나에게 물어봤습니다. 내가 오늘 아침 아침 식사를 했는지 아닌지. 근데 이것만 뭐뭐라면이죠. 45번의 답은 5번. 자, 얘는 해석해 보면은 날씨가 내일 좋으면 우리는 수영하러 갈 거야. 46번의 답은 2번입니다. 그가 실수를 하면 그는 그의 어머니에게 이야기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낫죠. 그래서 <coughs> 근데 1번은 자, 그녀의 새로운 치마가 그녀에게 잘 어울리는지 아닌지 수비는 궁금해합니다. 그 다음 47번. 47번의 답은 3번. 자, 내일 비가 오면 그들은 피크닉을 가지 않을 거예요. 그녀가 지금 떠날 수 있는지 아닌지 그 소라는 모릅니다. 뭐 나머지 부분은 좀 쉬웠던 것 같아요. 넘어가고. 자, 48번. 자, 48번의 답은 4번. 자, 그래서 B, D, E, 인지 아닌지. 요건 다 인지 아닌지고 나머지는 만약 뭐뭐라면 그녀가 웃고 있는지 울고 있는지를 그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럴 때 이 tell은 구분하다라고 해석하기도 해요. 그 다음 49번. 자, 니은, 리을, 미음이 같은 걸로 해야 됐네. 여기 다 인지 아닌지. on time 하면은 제 시간에 라는 뜻이에요. arrive 도착하다. 근데 나머지는 다 기역, 디귿, 비읍은 다 만약 뭐뭐라면이죠. 그 곤충은 더 깊이 네 귀 속으로 더 깊이 아마도 갈 거야. 네가 그것에 너의 손가락을 놓으면, 귀에다 이제 손가락 대면은 그런다는 얘기지. 여기까지.